여러분 안녕하세요. 규산타로의 규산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뽑힌 카드는 오전에 데빌 카드, 오후에 컵투, 저녁에 완두 식스가 뽑혔습니다. 우선 뽑힌 카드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뽑힌 데빌 카드의 기본적인 키워드는 욕구, 욕망, 중독입니다. 그림을 보면 박쥐의 날개, 머리에 뿔, 발톱이 달린 발, 배꼽이 있는 반은 인간이고 반은 염소인 악마를 상징합니다. 악마에게 묶여있는 남녀는 머리에 뿔이 솟아 작은 악마의 모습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낙원에서 추방당하고 악마에게 소외, 노예가 되어버린, 스스로 타락해버린 아담과 이브를 상징합니다. 사탄의 거부를 할 수 없는 어두운 유혹에 감성도 육체도 매몰되어 버린 모습입니다. 이미 쾌락에 빠진 인간들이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벗어날 생각을 하지 않고 굴복해버렸습니다. 그들의 의지로 묶여있는 것입니다. 악마에게 지배당하고 욕망과 탐욕으로 물든 물질주의를 의미합니다. 쾌락에 빠진 남녀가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음에도 빠져나오지 않고 쇠사슬로 서로를 묶고 있는 모습에서 중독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는 느슨한 쇠사슬에도 불구하고 빠져나오지 않는 것은 스스로 중독에 빠졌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중독에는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마약, 섹스, 황홀, 성욕, 불륜, 유흥 등 많은 종류가 있지만 그 중에서 애정에서는 육체적 탐욕, 물질적 사랑, 강제적 사랑 등이 있으며 금전적으로는 한탕주의, 불로소득 등이 있으며 건강은 불면증, 정서불안, 공포증 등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정신적인 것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중독되면 심각한 후유증을 낳게 됩니다. 즉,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측면에서는 돈을 벌 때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적 달성하려고 합니다. 불법과 탈법도 서슴지 않고 말이죠. 그리고 데빌 카드가 나올 때 가족 간의 말다툼, 언쟁을 조심하십시오. 현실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많이 있는 카드입니다. 별것 아닌 일에 화를 낼 수 있는 카드이죠. 아, 오늘은 데빌 카드가 나왔으니 내가 조금 더 참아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만사형통입니다. 오후에 뽑힌 컵투는 서로 감정을 교환하는 카드입니다. 교환을 통해 여러가지 인간관계 등을 표현할 수 있으며 이 관계는 조화롭다고 해석됩니다. 또는 새로운 사람과 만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두 사람이 컵을 받고 있기에 give and take도 될 수 있는 관계이며 관계하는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소통, 제안, 계약, 협력관계, 동맹 등 서로 열정을 가지고 행동하기 때문에 성사될 가능성이 아주 많은 관계입니다. 좋은 계약 등을 놓치지 않게 하십시오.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새로운 사람과 만나서 서로의 호감을 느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연애가 시작된다고 생각됩니다. 청혼도 가능한 연애일 수 있습니다. 저녁에 뽑힌 완드 식스는 전쟁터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개선장군 같은 모습입니다. 이 승리는 혼자 이룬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노력하여 승리를 이룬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값진 승리가 되겠습니다. 주변 상황이 좋아져서 좋은 소식을 기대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결국 완드 파이브는 전쟁터에서 당당히 승리하였으며 그 결과 주변 사람들을 중심으로 일이면 일, 업무면 업무, 성과면 성과 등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완드 세븐에서 주변 사람들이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요. 물론 부담도 되지만 전체적으로 긍정입니다. 모두 다 함께 성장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하지만 모든 카드가 긍정적인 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완드 식스의 부정적인 면은 작은 성공으로 인한 자만심이 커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아직도 만족할 만한 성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제 작은 성공을 이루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더 큰 공, 더 큰 성공을 위해서는 더욱더 협력해서 전진해야 합니다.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오랫동안 공을 들여 사귀게 되어 매우 기뻐하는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즉, 완드 파이브의 무한 경쟁에서 승리한 것이죠. 연애도 경쟁이니까요. 그래서 부드럽고 친절하고 행복하게 해줘야 지속적으로 사귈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있었던 일을 간단하게 피드백 드리면은, 오전에는 출근하면서 간단하게 아침 운동을 삼십 분 정도 했습니다. 날씨가 아직 쌀쌀하기 때문에 많이 못했습니다. 입추를 지은 지 벌써 십 일이 지났는데 말이죠. 아직 겨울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오후에는 특별한 일정 없이 사무실에서 일상적인 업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저녁에는 집에서 저녁 식사 후 편안한 하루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신불론에서 오늘 저의 마음은 얼음 여왕이었습니다. 신불론에서 얼음 여왕은 어머니와 마스터가 만났습니다. 어머니는 게자리를 사인으로, 달을 행성으로, 물을 원소로 활동곡의 특징입니다. 염소자리는 염소자리, 마스터는 염소자리를 사인으로, 토성을 행성으로, 흙을 원소로 활동운이 덕질입니다. 핵심 키워드는 어머니는 정서, 양육, 보호, 아기, 여성, 어머니, 헌신, 수용 등이며 마스터는 책임, 운명, 인내, 현실적 노인, 절제, 냉정함, 야망 등입니다. 얼음 여왕의 핵심 키워드는 차가운 여성성, 엄격한 어머니, 외로운 아이, 죄책감, 우울증, 고독함, 차단된 무의식의 상태 등입니다. 이미지를 보게 되면 여성은 얼어붙은 느낌의 환경에 있습니다. 얼어버린 물은 굳은 감정의 상징입니다. 그녀의 눈물이 얼음으로 굳어져서 올 수가 없습니다. 그녀의 감정은 경직된 채로 더 이상 흐르지 않습니다. 그녀의 오른손에 쥐어진 거울은 깨져 있고 무의식의 상처를 입은 그녀는 거울을 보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성의 내면에는 어린 시절에 상처받은 아이가 있고 상처받은 아이의 눈으로 바깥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녀를 둘러싼 외부 환경은 더 차갑게 얼어있으며 자신의 지위를 되찾을 수 있는 그녀의 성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성 뒤의 둥근 보름달은 완전한 여성성을 상징하며 그녀는 성으로 들어갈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자신의 눈을, 눈물을 녹여줄 그 누군가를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제점은 일상생활에 제약이 생기며 속마음을 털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무의식을 가지고 있으며 어린 시절, 가정, 어머니에 대한 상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소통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도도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었으며 이혼, 이별, 고립된 상황에 놓여 있으며 우울하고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 있습니다. 조언으로 내면을 성숙하게 다스려야 되며 자기 연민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우울감에서 벗어나십시오. 불필요한 감정을 차단해야 합니다. 자기 연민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힘든, 힘듦을 남의 탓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내면이 성숙해집니다. 부정적인 감정들을 드러내고 치유하십시오. 가족, 어머니, 여성성에 대한 아픔이 있습니다. 이별, 이혼, 좌절, 슬픔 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위, 유방암 등 여성질환을 조심해야 됩니다. 현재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잘 수습하십시오. 그래야만 가족들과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오늘 뽑힌 카드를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게 되면은 오전에 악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악마 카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남녀가 쾌락에 빠졌는데 스스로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죠. 그것은 결론적으로 내가 고통을 받고 있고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스스로 잘 빠져나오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들이 계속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얼음 여왕을 한번 보십시오. 주변이 전체적인 얼음입니다. 물론 계절이 겨울이면 얼음 여왕이 될 수도 있지만 계절이 봄과 여름이 될 경우에 반드시 얼음을 벗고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아마 데빌 카드라든지 얼음 여왕이 나왔기 때문에 내 마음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어쨌든 오늘 저희 일진에 대한 피드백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편한 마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규산타로의 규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